안녕 여러분, 지원이에요. 방금 일어나가지고 얼굴도 빵빵하고 자국이 많이 나 있는데 이해 좀 해주시고, 오늘은 피어싱을 하러 갈 거예요. 제가 예전에는 귀에 피어싱이 되게 많았었는데 취업 때문에 한번 싹 뺐다가 지금 하나씩 다시 뚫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 지금은 여기 이너컨트 하나가 있는데 오늘은 예전에 했던 사선 피어싱 뚫으러 갈 겁니다. 사선은 이렇게 말 그대로 사선으로 귀 두 부위를 뚫는 거예요. 예전에도 되게 아팠다라고 기억이 드는데 이번에도 아프지 않을까 생각을 하면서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너컨트가 조금 덧났는데 아마도 이 머리카락 보색 샴푸가 조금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선 뚫으면 또 보색 샴푸를 한동안 사용하지 못할 것 같기 때문에 오늘 보색 샴푸를 조금 진하게 넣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짠! 어때요? 보색을 되게 빡시게 넣었고요. <laughs> 친구랑 만나서 같이 가기로 했는데 살짝 늦었습니다. <laughs> 미안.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이제 좀 추워서 겉옷 필수거든요. 햇빛 받으면 이런 색이에요. 아마 한 달 정도 동안은 보색 샴푸 사용이 안 될 것 같아서 안 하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일부러 좀 얼룩이 지더라도 세게 넣었습니다. 도착해서 봐용. 여기 아니고, 아, 내가 이름을 모르겠네. 그 피어싱샵 이름을.
저번에 너 사진 찍어놨잖아. 나랑 같이 와서 사진 찍어놨어.
사진 찍어놨어?
어, 너 기억 못한다고 찍어라 이거 찍어놨어.
야, 우리가 언제 만났지? 아, 이날인데.
그때
없는데? 안 찍었나? 이날 아닌데. 여기가 마지막인데?
맞아. 그날 앞에 가봐. 여기 근처였던 것 같은데.
맞아. 이쪽이었는데. 저는 귀를 드디어 뚫었습니다. 짠. 잘 보이나?
응.
한 30분 정도 뚫는데 걸린 것 같고, 토 하는 줄 알았어요. 너무 긴장돼서. 이게 귀를 너무 오랜만에 뚫어가지고. 오!
냄새가 예, 뭐.
맛있겠다.
들어있는데?
너무 오랜만에 뚫어가지고 제가 얼마나 아픈지 잊고 있었더라고요. 아무튼 귀를 뚫고 저희는 백화점에 와가지고 이것저것 먹으러 왔어요.
개 맛있어?
베라 녹차 아이스크림 맛이야.
진짜?
어, 완전 진해.
개 맛있겠다.
못 써느니.
야, 나 크로와상 자르는 거 못 봤냐? 개 작살 내놓는데 나.
안 먹으면 갑자기 힘들겠지.
응. 맛있다. 화분 같은데 화분? 이렇게 찍으니까.
그냥 어떻게 봐도 화분인데.
흑백 요리사 안 본 사람이 먹는 밤 티라미수 먹방.
이걸 왜 백종원은 맛있게 먹은 거야? 좀 깊게 파서 먹어봐.
이 끝에 있는 걸 같이 먹어야 되나? 아, 이 빵이 같이 먹어야 되나? 맨 밑에 빵? 한 번 더. 별론데?
아, 개비려.
어, 좀 비려. 맞아, 맞아, 맞아. 뭔가 되게 되게 크림이 진한데, 그러니까 크림은 진한데 <clears throat> 맛이 가볍고 비려.
아, 이건 아니야. 비려. 일단 비려.
크림에 무거운 그런 느낌이 없어.
기스는 걸 비려.
영, 영 별로다 이거.
I don't think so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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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I don't think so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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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It's never, eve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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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ver gonna
오늘 인스타에서 봤어. 어떤 사람 여기서 막 소리 지르고 지나가잖아.
아, 진짜?
happen.
침 엄청 흘린다.
I don't think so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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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I don't think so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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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It's never, eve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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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ver gonna happen. I don't think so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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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Maybe some.